네, 이번 주는 더위를 견디느라 힘들지 않으셨나요? 지금 보시는 건 오늘 서울의 모습인데요. 이 분수대가 도심에 쌓인 열기를 낮춰주고 또 시원한 숲속이 그늘이 되어주기도 했습니다. 주 초반부터 열기가 쌓이면서 오늘 서울의 낮 기온은 삼십삼 도로 어제보다도 높게 기록됐습니다. 그래도 이 열기를 식혀줄 비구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. 폭염특보는 모두 해제가 됐고요. 내일 새벽부터 밤사이 수도권과 강원도에는 오에서 많게는 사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오겠습니다. 또 오후부터 충청과 남부지방은 소나기가 내리겠는데요. 다만 내륙 곳곳에 천둥 번개가 치고 우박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를 하셔야겠습니다. 이 주말 동안의 더위는 오늘만큼 심하진 않겠습니다. 내일 서울의 낮 기온은 이십칠 도로 오늘보다 육 도가량 낮아지겠고요. 일요일에는 삼십 도로 평년 수준을 약간 웃도는 정도겠습니다. 내일 전국의 하늘 구름이 많겠지만 수도권과 강원도는 대체로 흐리겠습니다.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과 광주 이십일 도가 되겠고요. 낮 최고기온은 서울 이십칠 도를 보이겠고 대구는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일요일 오전부터는 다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